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오늘 저희 부자가 도전할 구간은 국토종주 코스 중에서 대나무숲길, 메타세콰이어 나무숲길 등 아름답기로 정평이 나있는 영산강 자전거길 코스입니다. 영산강 하구둑이 있는 목포에서 출발해서 전라도의 심장부라 할 수 있는 담양댐까지 이어지는 약 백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날씨 예보가 시시각각 변하여 케이티엑스 예매를 하지 못하는 바람에 오전 일찍 차를 타고 목포로 향했는데요. 황금 연휴라 그런지 차가 막혀서 오후 두 시가 넘어서야 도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목포에는 무료로 주차 가능한 공영주차장이 많이 있는데요. 이곳은 목포터미널 인근에 위치한 비파 공영주차장이라는 곳입니다. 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산강 자전거길이다.
다행히 비는 내리지 않았지만 비 예보가 예정되어 있어 걱정을 한가득 안고 출발을 했습니다.
이백 미터? 어딘데? 여기 있는데. 여기다. 영산강 자전거길 인증센터입니다. 어떻게 가야 돼? 여기로, 아, 여기로, 여기로. 쏠, 쏠. 진입금지. 아, 아이고. 영산강 자전거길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네 시고요. 아, 좀 늦었어요. 그래서 빨리 가봐야 됩니다. 이렇게 야구장이 있고 휴게소가 하나 있습니다. 영산강 하구둑 인증센터. 자, 이제 시작이야. 날씨가 안 좋아서 좀 걱정이 됩니다.
영산강?
어, 영산강 시작 하구뚝부터.
하구뚝.
하구뚝.
여긴가?
음. 예, 잘 들었다.
행복하네.
영산강 하구입니다. 아, 영산강에서 담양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있고요. 역시 하구라서 굉장히 넓어요. 저 멀리 영산강 하구 뚝이 보입니다. 어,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요. 다행히 역풍은 아닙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날씨가 굉장히 궂어요. 아, 날씨가 굉장히 흐려서 비 소식도 있고 해서 걱정은 좀 되는데, 아, 일단은 아직은 비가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좀 늦게 출발해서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 담양댐이 왼쪽, 왼쪽 여기다. 길이 왜 이래? 중간에 빠져서.
원간이 동산. 영산강 자전거길이 굉장히 길이 안 좋다라고 악평이 높아서
출발 전에 찾아본 영산강 자전거길은 각종 공사 구간으로 인해 최악의 종주길이라는 평이 많았는데요. 저희가 도착한 오월에는 공사가 모두 마무리되었는지 오히려 다른 종주길에 비해 도로 정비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초입 구간 지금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는데 괜찮습니다. 길은 좋아요. 늘어지 전망 관람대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올라오는 고개가 하나 있어요. 어, 우회도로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늘어지 전망대 인증센터를 지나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꼭 한번 지나가시길 바라고요. 여기 올라오는 길이 굉장히 높이가 높진 않은데 거북이 등처럼 오르막 내리막 노면 상태도 좋지 않아서 약간 임도를 타는 느낌으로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늘어지 전망 관람대 인증센터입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져 있네요.
아 힘들어.
자, 더 찍읍시다.
늘어지 관광 전망대인가? 뭐야, 삼십, 아, 죽산보는 가깝네.
자, 오케이. 저희는 방금 늘어지 어, 관광 전망대 인증센터를 지났고요. 내리막길 내려와서 죽산보 인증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쭈니가 펑처가 한번 나는 바람에 어, 시간을 삼십 분 정도 지체했어요. 이제 한 삼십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아직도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해가 이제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시각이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 오늘 일몰이 일곱 시 한 사십 분 정도 예정이 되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야간 라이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야간 라이딩은 사실 이렇게 지방 오면 되도록 안 하는 게 좋은데 일단 이 근처에 숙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주시까지는 이동을 해야 돼요. 죽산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해가 졌어요. 그래서 빨리 나주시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죽산보 인증센터 너무 늦었다. 빨리 가자.
보여?
찍고만 가자.
이 보여? 맞아? 영산강. 맞지?
이튿날 아침입니다. 아침을 먹으러 여기 나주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아, 하얀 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나주 곰탕으로 유명한 곰탕 골목이고요. 이렇게 쭉 이어서 한옥집, 한국집 뭐 이런 식으로 그 곰탕집들이 이쪽에 좀 밀집해 있습니다. 나주 관광의 중심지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아침을 먹고 여기서 출발하겠습니다. 날씨는 오늘 비 소식이 있어요. 근데 아직 아침 일찍 비가 좀 내려서 땅이 젖어 있는데 아직 비는 내리지 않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우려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거센 빗발이 쏟아지는 겁니다. 두 시간 정도 비가 그치길 기다렸지만 그칠 기미가 없어 과감히 우중 라이딩을 하기로 마음먹고 길을 나섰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내립니다. 비 예보가 원래 있었고요. 여기는 나주시고요. 다음 인증센터인 광주 방향으로 이동 중입니다. 길이 되게 이쁘네요. 승천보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멀리 승천보가 보이고요. 또 가기 전에 승천보 인증센터가 있네요. 승천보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영산강 문화원이라는 곳이 있고요. 이 안에 편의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편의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죽산보에서 저희가 어제 나주에서 일 박을 했기 때문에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오면 되는 것 같아요. 저 멀리 승천보가 보입니다. 이 길 따라 쭉 오시면 이렇게 승천보 바로 가기 전에 영산강 문화원 앞에 이렇게 인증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승천보 도장 찍고 가자. 그래도 한 반 정도 넘게 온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대나무숲, 다음이 담양 대나무숲 인증센터 메타세콰이어길? 어, 거기가 있고 담양댐 이렇게 있네. 자,
네. 음, 완벽해.
오케이. 아, 승천보 인증센터를 찍고요. 다음 담양 대나무숲 인증센터로 이동을 합니다. 오른쪽에 승천보가 있습니다. 자, 승천보 모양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아무래도 노면 상태가 이런 강변에 있는 자전거 도로들은 좋진 않아요. 어, 갑자기 길이 끊겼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전거 길이 쭉 이렇게 이어져 오다가 어, 여기 광주 과학기술원, 예, 이 부근인데요. 이렇게 파란 선이 아직 남아 있는데 길이 이렇게 중간에 떡하니 막혀 있습니다. 아, 이정표가 없어가지고 다시 돌아가서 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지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야, 길이 완전 막혔어. 야, 이거 어이없다. 선이라도 지우든가 아니면 길을 좀 막아놓던가 했어야 되는데. 아, 돌아갑시다.
도착. 대나무숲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인증센터가 있고요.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도 없고 뭐 없습니다. 벤치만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덩그러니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자, 담양입니다.
담양 대나무.
대나무숲 인증센터. 그 다음에 이십칠 킬로미터 남았네.
어, 칠 킬로미터 이십, 이십 킬로미터 남은 칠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네.
어? 좀 다시 이거.
됐어.
아, 예.
비 오는 대나무 숲길입니다. 아, 비가 많이 와요. 이렇게 대나무가 양쪽에 이렇게 쭉 펼쳐져 있고요. 실제로 와보시면 냄새가 참 좋습니다. 메타세콰이어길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오던 길에는 메타세콰이어 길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보니까 여기가 길이 두, 가, 두 갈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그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이 쫙 늘어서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코스가 두 군데 같은데 저희는 이 길을 따라 쭉 오다가 여기서 다리를 건너서 위로 왔거든요. 아래로 오는 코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아마 요 메타세콰이어 길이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쪽 구간을 지나시는 분들은 꼭 이 <clears throat> 남쪽, 예, 남쪽 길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쪽에는 별게 없어요. 그래서 밑으로 오시면 아마 요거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차피 여기서부터는 이제 북단을 따라서 담양댐으로 올라가야 되는 코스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이 길 따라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영산강 종주는 끝이야. 자,
오케이.
오케이.
담양길 인증센터입니다. 영산강 종주가 끝이 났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특별히 어려운 코스는 없는 것 같아요. 중간에 늘어지 고개, 나주시내 들어오기 전에 깔딱고개가 있는데 거기 말고는 특별히 어려운 코스는 없었던 것 같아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박 이일 짧지만 길었던 영산강 자전거길 종주도 끝이 났습니다. 영산강과 섬진강을 묶어 한 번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부자는 늦은 출발과 계속되는 비로 인해 아쉽게도 섬진강 자전거길 도전은 다음 기회로 미뤄야 했습니다. 영산강 자전거길을 타면서 좋았던 점이라고 하면 아름답기로 유명한 영산강은 물론이고요. 양쪽에 대나무 숲이 길게 뻗어 있는 대나무 숲길, 메타세콰이어 나무 숲이 이어지는 길까지 다른 국토종주길에서는 볼 수 없는 이른바 시그니처 코스가 참 많은 아름다운 자전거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전거 타기 좋은 봄, 가을이 오면 아름다운 영산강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부자도 조만간 섬진강 자전거길 종주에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